낡고 비좁은 시설 때문에 광주 예술고 학생들이 컨테이너에서 수업받고 있습니다. 학교 이전 방안은 또 물거품이 됐습니다. 전기에너지와 관련된 기업들이 빛가람 혁신도시에 모여 기술과 아이디어를 공유하며 동반 성장을 다짐했습니다. 법률 서비스 격차 해소를 위해 농어촌 지역에서 마을 변호사 제도가 2년째 시행되고 있지만 홍보 부족 등으로 이용률이 저조합니다. 이용 방법 알려드립니다. 중동호흡기 증후군 즉 메르스 감염이 우려돼 전남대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환자가 유전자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수도를 표방하는 광주에는 예술고등학교가 한 곳 있습니다. 시설이 워낙 낡고 좁아서 그동안 옮겨야 한다는 여론이 많았습니다만 또 물 건너가게 생겼습니다.
이전을 검토했던 옛 도교육청 땅은 아파트 건설회사에 팔렸습니다. 이계상 기자의 보도를 보시면 언제까지 이렇게 둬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광주 예술고 관현악반이 합주실로 쓰고 있는 컨테이너 건물입니다. 낡고 비좁은 데다 방음도 제대로 되질 않다 보니 학생들이 마음껏 연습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실기 볼 때도 여기서 안 하고 저기 멀리서 해가지고 네, 좀 불편해요.
한국학과 학생들이 이용하는 실습실 역시 시설이 열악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장마철이 되면 비가 새는 교실을 땜질식으로 보수하고 H빔을 세워 벽체를 보강했습니다. 1, 2, 3학년이 함께 쓰다 보니 학생들은 실습이 있을 때마다 한바탕 홍역을 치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림 그리는 공간 넓혀서 화구 넣었다 뺐다 하는 불편함도 좀 줄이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지난 1982년 문을 연 광주예술고는 건축물 자체가 30년을 훌쩍 넘긴 상태입니다. 개교 당시보다 학급 수는 3배 가까이, 학생 수는 2배로 늘었지만 교실과 실습 공간이 부족하다 보니 문화예술계 흐름에 맞는 학과를 신설하는 일은 엄두도 내지 못합니다.
여러 가지 변화되어야 할 시점에 있는데 열악한 환경이라든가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개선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광주예술고 이설 사업은 직선이기 광주시 교육감이 공약 사업으로 내세울 정도로 시급한 과제입니다. 이전 대상지로 눈독을 들여왔던 옛 전남교육청 부지가 건설사에 매각된 상황에서 이설 비용 마련 등 모든 계획이 원점에서 재검토되고 있습니다.
교육감님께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2018년 이후 저희들이 이설할 계획을 계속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시아문화전당 개관과 함께 예술 인재를 키워내는 일이 중요해진 가운데 지역 정치권과 교육계가 실질적인 해법을 찾기 위해 나서야 한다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광주는 유네스코가 지정한 창의도시입니다. 지정된 게 작년 일인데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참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김철홍 기자입니다.
영국 요크시는 중세시대 성곽에 현대예술의 옷을 입혔습니다. 산업혁명 이후 쇠락했던 이 고대 도시는 10년 전부터 시작한 미디어 아트 축제를 통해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도시재생의 가능성을 인정받은 요크시는 지난해 유네스코 창의도시로 지정됐습니다.
It's a new way to create jobs, to grow businesses, to create new connections around the world and to bring the world to us.
20년 전 대지진으로 도시가 완전히 망가졌던 일본 고베시는 도시 재건 과정에 문화와 디자인을 활용해 톡톡히 덕을 본 사례입니다. 시민이 함께하는 디자인 사업을 통해 건물과 도로 복구는 물론 상처난 고베 시민들의 마음을 함께 달랬습니다.
そういう方のやっぱり復興の過程の中で、やっぱり心の傷を癒すということで、やっぱり文化的な取り組み、例えばビエンナーレですとか、そういうのは非常に市民の、心の癒しに。
유네스코 창의도시 네트워크는 문화를 기반으로 한 지속가능한 도시발전 모델을 발굴하기 위해 2004년부터 시작된 사업입니다.
Become key actors to promote cultural diversity and dialogue, as well as to create new opportunities for development
음식과 디자인 등 7개 분야 69개 도시가 가입돼 있는데 광주는 지난해 미디어 아트 부문의 창의도시로 지정됐습니다.
광주가 그동안 준비해왔던 여러 문화의 컨텐츠, 또 기술력 이런 것들을 이후에 어떻게 다른 나라들과 충돌 없이 함께 나누면서도.
while sharing knowledge and practices across cultural clusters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광주를 문화로 알릴 수 있는 전기가 마련된 셈이지만 아직 변변한 홈페이지 하나 없을 정도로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The growing momentum reflected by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조성 사업은 국책사업이어서 대한민국에 국한되어 있고 동아시아 문화도시는 한중일 3개국에 국한되어 있죠. 그렇지만 유네스코 창의도시는 190여 개 국가가 참여하는 말 그대로 글로벌한.
일본 가나자와시에서 열린 이번 연례회의에서는 광주를 비롯해 지난해 새로 가입한 28개 회원 도시를 소개하고 각 분과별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유네스코 창의도시 가입은 광주의 문화자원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것을 뜻합니다. 가입은 다른 도시들보다 늦었지만 이제부터라도 활용 전략을 잘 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본 가나자와시에서 MBC 뉴스 김철원입니다.
국회 차원에서 광주 유대회를 지원할 지원단이 출범했습니다. 출범식에는 김무성 대표와 문재인 대표 등 여야 국회의원들이 참석했고 이들은 광주 유대회가 성공적으로 열릴 수 있도록 현장 방문과 홍보 활동 등을 국회 차원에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유대회를 여는 도시이자 유네스코 창의도시인 광주가 문화수도를 꿈꾼다면 빛가람 혁신도시는 에너지밸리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 꿈을 함께 일궈가는 기업과 사람들이 오늘 빛가람 도시에 모였습니다. 보도에 한신구 기자입니다.
이 중소기업은 초음파를 이용해 배전 설비를 점검하는 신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고장은 없는지 혹은 전기가 새는 건 아닌지 자동차로 달리면서도 알아낼 수 있기 때문에 기존의 기술보다 10배 높은 효율을 자랑합니다. 절연유를 생산하는 이 업체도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해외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이처럼 에너지 분야의 중소기업들이 신기술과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판로를 개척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회사 홍보도 하고 또 바이어들도 만나서 상담도 하고 이런 기회 때문에 저희가 지금 러시아도 오늘 MOU도 체결하게 되고.
빛가람 도시의 에너지밸리 조성을 추진하고 있는 한국전력이 전기공사협회 등과 함께 동반성장을 위해 마련한 자리입니다.
이번 전시회가 빛가람 에너지밸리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기회가 되고 지역 기업가들에게는 도약의 계기가 될 것을 희망합니다.
산업계와 학계 등 각계의 전문가들은 어떻게 하면 에너지밸리를 성공시킬지를 놓고 지혜를 모았습니다. 각 시도를 대표한 전기공사업체들은 누가 더 안전하고 빠르게 고장을 수리할 수 있는지 서로 기량을 겨루기도 했습니다. 한전 이전을 계기로 빛가람 도시에서 열린 이번 행사에서는 전라도 특산품 판매와 콘서트 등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MBC 뉴스 한신구입니다.
앞으로는 카카오톡으로 전기요금 청구서를 받고 요금을 납부할 수도 있게 됐습니다. 한국전력과 다음 카카오는 카카오톡 메신저를 이용해서 전기요금을 청구하고 카카오페이로 요금을 납부하는 내용의 업무 제휴 협약을 체결하고 올해 하반기부터 서비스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광주 전남의 변호사 80%는 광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농어촌 지역에서는 법률 서비스를 이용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이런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마을 변호사 제도가 시행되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용률이 높지 않다고 합니다. 정용욱 기자가 이용 방법 알려드립니다.
재작년 건축 문제로 마을 변호사 제도를 이용했던 담양 이화원 이장이 또다시 마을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무료 상담을 통해 얻은 법률적 지식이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됐기 때문입니다.
무료이고 그래서 허심탄회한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여건이 마련돼서 좋았어요.
시군의 법률적 사각지대를 없애겠다는 취지에서 변호사와 읍면을 연결해주는 마을 변호사 제도가 2년 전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변호사에 대한 어떤 굉장히 이제 괴리감이 너무 이렇게 동떨어진 그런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가까이 해주니까 굉장히 좋아하시고 또 본인들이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전남 일선 시군에도 200여 명이 마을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지만 홍보 부족 등으로 이용률은 높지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마을 변호사 제도를 알리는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직접 현장에 찾아가서 마을 변호사 제도를 알려서 법률 서비스 접근성이 떨어지는 주민들이 이 제도를 이용함으로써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설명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동네 변호사가 누구인지는 네이버 검색이나 읍면사무소를 통해 연락처를 알 수 있고 대한변협이나 법무부를 통해서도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마을 변호사에게 전화나 팩스, 이메일 등을 통해 상담을 요청하면 무료 상담이나 소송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정용욱입니다.
중동 호흡기 증후군, 즉 메르스 감염이 우려돼 전남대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환자가 유전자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전남대병원은 메르스 의심 증상으로 격리 치료를 받고 있는 25살 A씨의 1차 유전자 검사 결과 음성으로 판정됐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최근 4개월 동안 북아프리카 알제리에서 체류하다 귀국한 뒤 메르스 의심 증세가 의심된다며 정읍 보건소에 신고했습니다.